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독특한 매력으로 가득 찬 곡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바밍타이거의 부리부리입니다. 이 곡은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개성 넘치는 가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함께 살펴보시죠. 바밍타이거는 한국의 대표적인 힙합 collective로 실험적이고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음악은 장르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사운드를 추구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부리부리는 2023년에 발매된 곡으로 발매 직후부터 독특한 비트와 반복적인 후렴구로 많은 이들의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후렴구에서 반복되는 부분과 묘하게 빠져드는 곡의 분위기는 듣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이 곡의 가사는 단순한 반복 속에서도 자유로움과 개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니크하다 못해 괴상한 나의 두 볼기짝이라는 가사는 자신의 독특함을 당당하게 드러내는 메시지를 담고 있죠. 또한 에일리언과의 교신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주친 소녀라는 가사는 상상력을 자극하며 일상 속에서의 비일상적인 만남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사들은 바밍타이거 특유의 창의성과 자유분방함을 잘 보여줍니다. 그들의 음악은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부리부리의 뮤직비디오는 홈비디오 스타일로 촬영되어 멤버들의 자연스러운 모습과 에너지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멤버들이 자유롭게 춤을 추는 장면들은 보는 이로 하여금 함께 춤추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합니다. 이 곡은 발매 이후 SNS를 통해 부리부리 챌린지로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곡에 맞춰 춤을 추며 자신의 개성을 표현하고 있죠. 요즘 사회에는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제, 정치, 사회적 이슈까지 하루하루가 복잡하고 빠르게 흘러가죠. 하지만 오늘 하루만큼은 그런 고민을 잠시 내려놓고 이 곡을 들으며 스트레스를 날려보는 건 어떨까요? 바밍타이거의 부리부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듣는 이들에게 자유로움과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곡의 후반부 가사에는 의미심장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넌 보란듯이 당당하게 걸어갈 뿐이지 세상 가장 찬란했던 눈부신 그날은 지금이야, 순간을 살아. 여기서 바밍타이거는 현재를 즐기고 당당하게 살아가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워해 뭐하니 편 가르기는 그만. 후회 없는 네 삶을 살아라는 가사는 갈등과 분열보다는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가라는 강렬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죠. 가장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는 그대 가슴 깊은 곳 잡것들은 그만. 미련 없이 성불해 살아라는 가사입니다. 성불하다라는 표현은 불교에서 깨달음을 얻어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는 과거의 미련과 부정적인 감정을 놓아버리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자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부리부리는 단순히 신나는 곡을 넘어 삶을 긍정적으로 살아가자는 철학적인 메시지까지 담고 있습니다. 이 곡을 들으며 복잡한 생각을 내려놓고 순간을 즐기는 것도 좋겠죠? 흥미롭게도 이 곡에 대한 댓글 반응 중에는 젊을 때 나도 저렇게 살았으면 좋았겠다, 정말 좋아서 하는 모습으로 보인다 등의 반응이 있습니다. 자유분방하고 개성을 마음껏 표현하는 모습을 보며 과거를 회상하는 이들도 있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용기를 얻는 사람들도 있죠. 이 곡이 단순한 음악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바밍타이거의 부리부리, 여러분도 함께 들어보시고 어떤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